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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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사탕이 두 개 있었네. 하나는 입에 쏙
넘었다.
어디? 다 먹어버렸네. 하나는 여기 손에 있네. 눈보리 사탕 까주세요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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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 까주세요.
가족이요. 가족이세요.
눈보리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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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사탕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먹고 하나 남았네. 나머지 하나도 입에 쏙 넣어버렸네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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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살살 녹는 사탕 맛있는 사탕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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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콤달콤 사탕 맛있는 사탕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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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맛있는 사탕 먹었네. 입에 쏙 들어갔네. 보여주세요. 아! 커! 어디? 커! 커! 오, 사탕이 살살 녹고 있네. 서현이 입에서 녹고 있네. 기분 좋아지는 사탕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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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먹으면 신이 나는 사탕. 새콤달콤 새콤달콤 맛있는 사탕 사탕. 최고예요? <laughs>
응.
응, 최고예요.
응.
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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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두 개가 있었는데 서현이 입으로 쏙 들어갔어요.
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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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기분 좋아지는 눈보리 사탕. 똑똑똑똑똑똑 입안에서 새콤달콤 녹아요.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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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보리 사탕. 맛있는 새콤달콤 눈보리 사탕. 서현이 입에서 살살 녹고 살살 녹고 있어요.